안녕하세요. 아이, 점프를 못하게 막아버렸네, 김태리. 자, 오늘 테리랑 해볼 거는, 자, 아, 테리야. 자, 우리 조금 있으면은 갤럭시, 갤럭시 시간이 돼요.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엄마, 아빠, 테리가 다 여기 퓨즈 머신에 지금 넣어놨거든요. 오늘 해볼 게 마테오 Easter egg 키는 거랑, 원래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그것도 키려고 그랬는데 지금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하나 모자르거든요. 자, 우리 테리 퓨즈에는 지금 시크릿들을 넣어놔서 그 로스 콤비네이션 갤럭시 로스 콤비네이션을 지금 노리고 있고요. 엄마 아빠는 그냥 브레인갓 등급 중에 어, 삽이 나오면은 굉장히 좋은 시크릿이 되겠죠. 아니면 갤럭시 다른 브레인갓 등급을 노리고 있습니다. 테리가 그 갤럭시 secret lucky block 있죠. 저희가 그 secret lucky block에 나온 건 지금 하나도 없긴 해요. 그래서 그걸 한번 구매해서 양탄자를 테리가 사고 싶다고 합니다, 지금. 어, 사도 돼. 응. 그리고 테리야, 우리 라바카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하고 싶어? 왜냐면 엄마는 우리 테리 거 어딨지? 요 라바카 세 명을 소환하면 요 시크릿이 나오잖아요. 라바, 바키타스? 걔를 갤럭시로 얻을 수 있는 기회지 않을까? 테리 여기 라바카가 하나, 둘, 세 개. 아빠 거에 있는 거, 저거 우주선 있는 라바카까지 해서 세 개에서 우리 라바카까지 소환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 이렇게 일 점 육까지 해서. 어때? 제발 갤럭시로 나와줘라! 그리고 우리 퓨즈 머신도 아직 있어. 우리 테리 로스 콤비네이션 갤럭시로 얻는 게 지금 목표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두 번 다 로스 콤비네이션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과연 나와줄지. 오! 드디어 갤럭시고요. 자, 엄마 위에 천천히 올라가세요. 자! 마테오 Easter egg 발동! 오! 자, 이제 빨리 나가서 어, 자, 시크릿 잡을 준비죠. 앞에서 하고. 로스 마테오? 아, 일반이야. 우리 금이나 다이아도 없는데 아직 잡지 마세요. 에이, 모자라도 붙이고. 뭐 라바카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리 라바카 하나. 오, 맞았다. 핑퐁 할 필요도 없는데? 일단 맞았으니까 잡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그거 하겠습니다. 라바카 빨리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리 아빠 거에서 갖고 오세요. 그거 우주선 라바카요. 제
La vacca Saturno Saturnita.
되나요?
엄마가 왜 삐뚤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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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어, 됐다.
우리 처음 소환해봐! 오! 예! 라바카도? 우리 미니 라바카 나오나요? 오! 라, 제발 갤럭시로! 제발! 아, 일반이야. 그래도 일단 두 개 다 맞춰보겠습니다. 운석하고. 마테오 씨, 아직 하고 있거든요. 사십 초 남았어요, 우리 마테오. 오, 맞았어, 마테오, 맞아. 오, 운석 맞았구나, 운석. 오, 삼 엠.
맞아, 얘네는.
오, 꼭 맞아. 아, 운석은 꼭 맞는구나. 삼 엠, 삼 엠. 여기에 이제 라, 그 마테오 삼, 이십 초 남았는데? 아, 봄바르딜로까지 했으면 좋았는데 하나를 못 구했어요, 저희가 봄바르딜로. 제발 가는 길에 마테오 맞춰주라. 없어? 일단 여기 앞에 오면 또 마테오 칠 초 남았어. 안 맞나? 테리야, 테리가 근처에 서 있어 봐. 근처에 서 있어야 잘 맞는데. 이 초 남았어. 안 맞았어? 아, 이, 그래도 운석 맞게 우리 그러면 빨리 저거 한번 까볼까요? 브레인 저거 우리 퓨즈 머신 지금.
엄마부터 까봐.
자, 어, 아빠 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아빠도 브레인갓만 넣었어요. 아이, 아빠는 와, 꽝입니다.
아빠는?
<laughs> 왔다 갔다 안 하겠습니다. 아빠는 꽝. 자, 그럼 이제 엄마, 엄마도 브레인갓만 넣었거든요. 삽이 나오면은 행운인데, 오! 오, 갤럭시 삽! 일 퍼센트, 우와, 갤럭시 삽 나왔어요. 자, 이 기운을 얻어서 우리 테리, 우리 테리 시크릿을 넣었는데, 갤럭시 삽.
시, 시, 시.
아, 잠깐만, 갤럭시 삽 저거 핑퐁 안 해도 되나요? 알겠어요. 그럼 테리 거. 아, 어차피 저거 재료니까.
아니, 나 로스커맨.
어, 제발 갤럭시 록스 콤비네이션, 제발! 아이, 일반 삽이 나왔네요. 아, 그래도 갤럭시 삽을 지금 얻었습니다, 저희가. 오, 그래도 갤럭시 삽 이 점 구 엠이야. 오. 자, 우리가 처음 이렇게 Easter egg를 해봤는데, 테리 어때? 재밌었어? 근데 우리 또 하나 남았지. 어? 테리야, 하나 남았잖아.
응? 뭔데?
Lucky block 하나 사야지. 이 secret lucky block 저희가 지금 테리 충전해 놓은 걸로 딱 한 개 살 수 있거든요? 그래도 한번 해볼래? 아니면 하기 싫어?
할래.
할래? 자, 그럼 secret lucky block 이천삼백 로벅스죠? 요거. 우리가 이 세 개 다 없기 때문에 한번 테리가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자, 우리가 처음 secret lucky block 합니다.
어딨지?
<gasps> 잠깐만, 잠깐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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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떨려. 어, 떨려! 아, 용과.
와, 귀여워.
<laughs> 아, 근데 우리는 요것도 없었어. 아, 그래도 아쉽다. 뭐 핫스팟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우리 테리 오늘 믿었지만 역시나 몇 프로죠? 팔십 퍼센트의 힘은 셌습니다. 갤럭시 시크릿 세 개가 모여있어. 오, 요거까지 소환했고, 우리 마테오도 했고요. 너무너무 재밌네요. 어머, 저 풀어주세요. 갇혔어요.
안 돼요.
자, 친구들 이벤트 시간에 참석할 수 있으면 참여해가지고 시크릿을 최대한 모아서 이렇게 Easter egg도 해보고, 이렇게 또 갤럭시 타임에 퓨즈 머신을 돌려서, 음, 저희는 미리 넣어놨어요.
알아보고!
여기에 로벅스 쓰기가 조금 아까워가지고 어, 알아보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아보고요.
다음엔 더 철저히 준비해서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나인도 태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